자, 교재 일 다시 팔십육 페이지 수학 삼각 일 시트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당첨 층수래요. randbetween이라는 함수를 쓰랍니다. randbetween 임의의 수를 출력하는 함수라 그랬죠. 원래 randbetween 한 다음에 알에이만 쓰셔도 이렇게 randbetween 바로 나옵니다. 알에이하고 여기 가서 탭 누르고 작은 숫자 쓰고 큰 숫자 쓰는 순서였죠. 항상 여기 보면 인수를 보면 여기 bottom top 나오듯이 처음엔 작은 숫자, 순서가 바뀌면 안 돼요. 앞에가 작은 숫자고 뒤에가 큰 숫자예요. 해가지고 이렇게 엔터 치듯이, 아이고, 요렇게 엔터 치듯이 여기는 작은 숫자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작은 숫자고 콤마 얘가 큰 숫자니까 이걸 찍으면 자기가 알아서 오에서 이십오 층 사이, 그 숫자 사이에 랜덤한 수가 나오는 거예요. 화면을 보실 때 여러분들 동영상 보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엔터 친 거하고 층수가 틀리더라도 그게 정답이에요. 왜냐면 랜덤이기 때문에 무슨 수가 나올지 몰라요. 계속 바뀌어요. 이렇게 계속 바뀌니까 숫자만 나오면 그냥 아, 정답이구나 생각하면 되는데 요렇게 하면 틀립니다. 왜냐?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 누누이 얘기했다시피 뒤에 and 층 하나 이거 붙이는 거, 이것 때문에 틀리면 정말 억울하거든요. 뒤에 글자 하나 있는지 없는지 표시에는 꼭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요렇게 해서 밑으로 채우면은 끝. 일 번 끝. randbetween 함수가 나오면 참 고마운 함수입니다. 얘는 오히려. 자, 두 번째 음악용품의 총 합계래요. 자, 거기 보니까 round up과 sum if를 쓰래요. 잘 들으세요. 앞으로 round, round up, round down, trunc, 또 하나 int, abs, 마지막 하나. 얘네들은 무조건 문제 나오면 마지막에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네들은 라운드 관련 함수, 그러니까 반올림 관련 함수와 정수하고 얘네들은 가끔 중간에 쓰기도 하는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네 개하고 if error는 무조건 마지막에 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먼저 구해놓고 하라는 얘기예요. 뭘로? sum if 가지고 음악용품 합계를 구해요. sum 더 할 건데 if 조건이 있어. 그랬더니 첫 번째 레인지 범위를 잡아달래요. 음악용품을 합계를 구할 거니까 이 중에 콤마 같다는 생략해도 돼요. 여러분들 앞으로는 같다는 안 쓸 겁니다. 음악이라는 글자를 찾아라 이 얘기죠. 콤마 그리고 판매 총액을 더해라 라고 하면은 자기가 알아서 음악과 같은 줄에 있는 것만 더한다 그랬죠. 요렇게. 그럼 결과가 나왔는데 문제는 round up이라고 해서요. 거기 보면 만 이천삼백이라고 되어 있는 걸 만 삼천처럼 공을 세 개를 만들래요. 이거, 이게 값이니까 요를 항상 요걸 먼저 해놓고 엔터 쳐서 결과 확인한 다음에 다시 이 앞에 가서 round 알오 round up 끝에 가서 콤마. 자릿수만 주세요. 자릿수. 제가 정수 부분의 자릿수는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그랬죠. 저기 소수, 이거는 소수점 첫째 자리, 둘째 자리, 셋째 자리고 영은 정수였고 마이너스 일은 일의 자리에서 반올림이었고 마이너스 이는 십의 자리, 마이너스 삼은 백의 자리라 그랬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거기 보면 정수 부분에 영이 세 개니까 영 개수만큼 마이너스 붙이면 된다 그랬죠. 이렇게. 그게 가장 쉬워요. 영이 세 개니까 마이너스 삼 요렇게 붙여주면 영이 동그라미가 이렇게 세 개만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여기 나와 있는 얘네들은 다 어디에 나오는 거냐, 맨 앞에 들어가는 함수란 얘기예요. 무조건 다 풀고 나서 마지막에 처리하는 함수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부 다. 앞으로 자주 나올 거예요. 라운드 함수는. 자, 세 번째. 구입 빈도가 높은 고객의 구입 총액의 합계래요. 자, 예를 들어 여러분들 뭐 골드에 뭐 브이아이피 합계다 그러면 sumif, 아이고, sumif 이 중에 브이아이피를 찾아서 구입 총액을 더해라. 이렇게 하면 브이아이피만 더하는 거죠. 그것처럼 이 수량들 중에 사를 찾아서 구입 총액을 더해라. 그러면 이건 무슨 말이죠? 사에 해당하는 것만 더하는 거죠. 그 얘기죠. 이 얘기를 왜 하느냐? 모드 점 에스엔지엘은 블럭 잡으면 이게 무슨 함수였죠? 여기에서 가장 많이 나온 숫자, 좀 유식하게 최빈값이라 그랬죠. 최다 빈도수라 그래서 가장 많이 노출된 숫자. 여기는 사만 출력돼요. 사. <laughs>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지금 현재 여기 사가 나왔으니까 이 모드 점 에스엔지엘 요게 있는 것은 저는 지금 복사라면 뭘 복사한 거냐? 사를 복사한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얘를 모드로 보는 순간 헷갈려요. 근데 아, 이거 엔터 치면 어차피 사 나오는구나. 나는 지금 이거를 사를 복사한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sumif 찾아라. 빈도가 제일 높은 거라 그랬으니까 구입 수량 중에 아까 빈도가 가장 높은 게 사였잖아요. 그것처럼 얘를 넣으면 되는데 문제는 왜 여기 쌍따옴표를 안 하느냐. 쌍따옴표를 한 다음에 이걸 넣으면 이걸 함수로 인식 안 하고 문자로 인식해버려요. 그래서 조건 넣을 때 문자, 어, 그 쌍따옴표 안에 넣는 거는 문자가 아닌 숫자를 비교할 때만 그렇게 하는 거고요. 여기서는 뭘 하느냐? 직접 쌍따옴표를 넣으면 안 돼요. 하, 셀 주소나, 셀 주소나 함수를 조건에 넣을 때는 무조건 쌍따옴표를 제외하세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쌍따옴표 밖에다가 넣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콤마. 그러면 이거 다시 말해서 구입 수량 중에 사를 찾아라, 이 얘기하고 똑같은 거죠. 사를 찾아서 구입 총액을 더해라 하면 사에 해당하는 것만 빼가지고 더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겠죠. 요렇게. 네 번째, 드라마 십오 세 일간 합계래요. 합, 근데 거기 보면 함수가 count if, sum ifs, average ifs, 누가 봐도 합계니까 sum ifs가 되겠죠. 인수를 볼까요? 인수 보면서 하라 그랬어요. 첫 번째 sum range. 어? 처음부터 더할 거래요. 지금 뭘 더할 거예요? 일간 합계를 더할 거니까 나는 일간 합계를 더할 거야. 이 얘기가 되는 거죠. 일간 합계를 더할 거야. 근데 여기 보니까 첫 번째 조건을 잡아달래요. 여기 조건이 뭐예요? 드라마도 만족해야 되고 십오 세 이상도 만족해야 되죠. 그렇다는 얘기는 이 중에 뭘 찾아라? 드라마라는 글자를 찾고 이번에는 이 중에 십오 세 이상이라는 글자를 찾아라. 그럼 두 개 다 만족하는 것만 찾아서 얘를 더해라, 이런 뜻이 되겠죠. 단 여기 뭐 매나 이런 거 있네요. 만 원이 있네요. And 이것 때문에 틀리면 억울하다 그랬어요. 만 원. 이렇게 말을 해도 틀리시는 분들이 꼭 있습니다. 자, 요렇게 풀면 되는데 한 가지 좋은 팁을 드리겠습니다. 뭔 소리냐? SUMIFS 이걸 더할 거야. 그건 똑같고요. 이 중에 잘 보세요. 드별을 찾고 이 중에 십오 별을 찾아라. 똑같아요. 이거 뭐죠? 별의 뜻은 무슨 뜻이라 그랬죠? 모든 것이라 그랬죠? 드로 시작하는 모든 것, 드라마밖에 없거든요. 십오로 시작하는 모든 것, 십오 세 이상밖에 없거든요. 요렇게 와일드 카드를 써도 정상적으로 나옵니다. 시험 볼 때, 어, 선생님 시험 볼 때 와일드 카드 써도 되나요? 네, 쓰셔도 됩니다. Average ifs, count ifs, sum ifs 얘네들은 전부 다 와일드 카드가 인식하니까 글자가 너무 길다 그러면 와일드 카드 이용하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수학 삼각 일.